10분이면 뇌가 회춘합니다. 몸을 만지면 마음이 바뀌는 기적의 힐링 터치입니다. 기적의 호르몬은 약이 아니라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10분 두드리고 문지르면 뇌가 다시 젊어집니다. 지금 회춘의 문을 여세요. 뇌는 감각에 반응합니다. 우리의 뇌는 생각보다 감각에 더 먼저 반응합니다. 만성 스트레스, 우울, 무기력은 신체 감각의 차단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신체 심리학은 말합니다. 심리적 문제는 머리와 마음이 아니라 몸에서 해결되어야 한다. 즉, 감각을 깨우면 뇌가 회춘을 시작합니다. 두드림, 문지름, 스크럽은 단순한 마사지가 아닙니다. 신경계 전체를 재조율하는 회춘 자극입니다. 10분간 자극해야 하는 이유. 10분은 뇌와 자율신경계가 반응을 시작하는 최소 시간입니다. 이 시간 동안 집중 자극을 주면 세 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세로토닌, 도파민, 엔도르핀 분비가 증가합니다. 교감, 부교감 신경이 리셋됩니다. 감각이 복원되면서 심리적 안정감을 회복합니다. 이 10분은 약이 아닌 자가치유의 기회입니다. 실전, 감각 자극 루틴. 1단계 손바닥을 문질러 발열을 유도합니다. 그리고 손끝을 마주해서 두드리기를 2분간 시도하세요. 손바닥을 맞대고 10초간 리듬 있게 두드리기. 양 손가락 끝을 톡톡톡 두드리며 지압신경 자극합니다. 2단계 팔과 어깨, 목, 얼굴, 다리를 3분간 스크럽합니다. 스크럽 브러쉬 또는 수건으로 둥글게 회전하며 마찰하기도 하지만 먼저 내 손의 에너지를 인지하며 사랑의 감정으로 천천히 숨을 내쉬며 반복하세요. 혈류가 증가하며 감각의 인지가 활성화됩니다. 3단계 목 뒤, 귀 뒤, 머리 마사지를 2분간 하세요. 뇌간과 미주신경 경로를 자극하여 깊은 안정을 유도하면 멜라토닌이 분비됩니다. 4단계 복부 중심부 3분간 문지르기. 배꼽 주위를 천천히 원형으로 돌리며 위장신경계 안정화를 유도합니다. 장과 뇌를 연결하고 활성화하여 세로토닌 생산을 유도합니다. 색채와 함께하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감각 자극에 색채 시각 자극을 더하면 효과는 2배 이상의 효과를 가집니다. 그린은 자율신경 균형 회복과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노랑은 감정을 활성화하여 세로토닌을 자극합니다. 주황색은 활력을 증가시키며 도파민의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마사지나 스크럽할 때 주변의 그린 또는 옐로우 계열 타월 배경 조명을 사용해보세요. 눈으로 보는 자극도 뇌를 직접 자극합니다. 왜 이 방법이 기적이라 불릴까? 이유 1. 의존이 아니라 자율치유를 유도합니다. 이유 2. 즉각적 호르몬 반응이 유발된다는 연구 논문도 있습니다. 이유 3. 몸을 돌보는 행위 자체가 존재감 회복으로 자기 효능감이 상승하여 우울감 감소, 안정감이 강화됩니다. 몸을 돌보는 10분이 나를 돌보는 10년이 됩니다.
이제부터 기억하세요. 마음이 아플 땐 머리와 마음이 아니라 내 몸을 먼저 회복해야 합니다. 손끝, 손바닥의 에너지의 파장을 느낌으로써 깨어나는 감각으로 뇌는 젊어지고 기분은 회복되며 삶의 온도는 올라갑니다. 10분의 힐링터치 지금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감각을 응원합니다. 스스로 깨어나는 당신의 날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